홈편집이나 환경 설정은 한마디로 기초 설정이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이 블로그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우리가 손님이 오실 때 청소하셔갖고 손님 맞이 준비를 하시는 것처럼 이 손님 맞이 준비를 미리미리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설정들이기 때문에 이미 이게 어느 정도 뭐 중간이나 그 이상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은 이미 다 끝난 작업이실 거예요. 그래서 저번 그 회차 엊그저께 말씀을 드렸을 때 질문을 드리니까 거의 대부분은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하자고 말씀을 해주셨지만, 또 이제 이미 홈 편집이나 환경 설정이 끝나신 분들은 이거를 또 멀뚱멀뚱 그냥 다시 수정을 하시기에는 너 기존의 내용이 너무 좋으실 수도 있고 의미 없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 걱정 때문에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해왔고요. 일단은 먼저 홈 편집을 하는 동안 우리 기존의 대표님들 그리고 홈 편집이나 환경 설정을 다시 하셔야 되는 분들은 다 같이 일단 하는데, 이미 다 작업이 끝나신 분들, 환경 설정이 끝나신 분들은 좀 재설정, 그러니까 검토하시는 그 시간으로 가져주시고, 그게 이제 빨리 끝나실 거기 때문에 과제라고 해야 될까요? 오늘 이제 우리 블로그 글을 등록을 하셔야 되는데, 이 등록을 하실 때 우리가 챗 GPT나 아니면은 리튼을 어떻게 해서 활용을 해서 글을 뽑아내면 더 좋은지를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나 이 두 개를 다 노리시려고 한다면 아마 더 이상의 농업인은 아닌 것 같아요. 네, 전문 블로거나 아니면 유튜버 그렇게 되실 것 같은데, 일단은 요렇게 해주시면 대표님들께서 그만큼 구독자 수나 아니면 서로 이웃 확보가 용이해지시는 건 맞습니다. 왜냐하면 다 아시겠지만 이게 성실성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우리가 관여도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차지하려면 결국 주기적으로 업로드를 해주시는 방법을 선택은 하셔야 돼요. 근데 제일 좋은 건 대표님들께서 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내 글을, 내 영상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 걸 보려고 합니다. 이걸 역으로 생각을 한다면 대표님들께서 어떤 글을 올리시는 그 주제나 아니면 영상에 대한 그런 컨텐츠 이런 것들을 정하시게 된다면 그 구독, 즉 시청하는 사람이나 그 우리 거를 읽는 사람들, 네, 이런 사람들이 어떤 니즈로 내 거를 찾아서 보려고 하는 건지를 자꾸 우리가 좀 반대로 생각을 역으로 해보시는 게 상당히 좋으실 거예요. 네, 그래서 저번에 아니, 자꾸 제가 저번 주 같은 느낌이 들어서 월요일 날 말씀을 해주셨을 때 감자 심기 하신다고 하셨잖아요.
네네. 네네. 네.
근데 이 감자 심기 갖다가 제가 예제를 만들어 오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그 감자 심는 과정이나 감자 종류나 이런 것들을 모르다 보니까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그냥 무난하게 누구나 다 생각은 할 수도 있는 그런 그 김치찌개 레시피를 쓰려고 할 때 질문 방법을 갖고 왔는데, 이렇게 우리가 어떤 글을 쓸 때, 영상을 올릴 때 무조건 소비자 니즈를 반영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
네네. 음.
그래서 어떤 고객을 상대로 이 영상이나 글을 만들려고 하는지 그것만 우리가 미리미리 잘 생각만 해두셔도 글을 쓰시고 나서의 결과, 구독 시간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뭐죠? 서로 이후 신청 이런 것들이 아마 조금 더 만족스러운 결과물로 좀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